인벤 화제글, 저도 오늘 어제 봤습니다. 오랜만에 인벤 거의 한 일주일 만에 들어가 보는데 도화가 좀 정보 좀 얻으려고. 어딨냐? 아무튼 이 글도 있었고 다른 글도 있었는데, 근데 제가 좀 회의적인 게 뭐냐면 버스트가 사기다 이런 거에, 버스트 물론 딜은 좋은 거 맞아. 소신발언 갑니다. 하는 사람에 따라 달렸다. 제 버스트가 500에서 600이 나오거든요. 1460인데 알고 2인 버스도 돌려보 8분 40% 먹었어요. 그 1580 배마 저점에선 확실히 좋다. 이건 맞아요. 저점에서 배럭으로 원탑 이 정도인 것 같고, 배럭으로는. 하지만 스펙이 높아지면 어떻게 되느냐, 만약에 이게 진짜 버스트가 좋았으면은 압도적으로 잔재보다 좋았으면 사람들이 다 갈아탔을 거야. 여기 저 있네요. 여기 40명 중에 지금 4명 보이는데 거의 9대1이죠. 이 사람들도 다 허수아비랑 다 쳐봤을 거란 말이야, 버스트로. 뭐 이번에 새로 광기가 개편됐죠, 버서커는. 사람들 광기가 좋으니까 다 넘어가잖아, 랭커들이. 근데 블레이드는 지금 비율이 9대1이란 말이야. 왜 그런지 1시간은 아니고 10분 생각해봤는데 결론이 뭐였냐면, 딜이 비슷한데 굳이 버스트로 바꿔야 하나? 원래 잔재하던 사람들인데 뭐 딜이 그렇게 압도적으로 센 것도 아니고 더 스트레스 받으면서 굳이 버스트로 바꿔야 하나, 잔재를 버리고. 이래서 안 바꾸는 것 같아요. 랭커분들 기준에서는 랭커분들 다 10렙 보석 끼고 있단 말이에요. 여러분들이 보통 버스트 보석 렙이 더 높겠죠? 그렇게 키우면 당연히 버스트가 잔재보다 세야. 10렙 보석이면 또 얘기가 달라져요. 여기서 버스트는 뭐 10렙 홍염 껴봤자 아무 의미 없어요. 이게 왜 그러냐면 20stack을 최대한 빨리 쌓는 게 중요한데, 그래서 뭐 홍염 레벨이 높아져봤자 블리츠소에 두 번씩 쓰는 게 아님. 그래서 보석 그걸 잘 안 받는다, 가성비가 좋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는데, 근데 잔재는 홍염 레벨이 높아지면 확실히 사이클이 빨리 굴러. 보통 배럭으로 키우시면 7멸 버스트, 나머지 5렙 이렇게 키우면 당연히 버스트가 좋죠. 보석을 많이 안 받죠, 확실히 버스트가. 이 고점을 빨리 볼 수 있는 거 버스트. 잔재는 고점 보려면 돈 좀 많이 들어. 그 제 유튜브 보시면 막 3억, 4억 이렇게 뜨는 거 잘 보면 파티 시너지가 이렇게 돼 있거든요. 여기서 워로드 치명 시너지 빠진다? 딜 나락. 시너지 많이 탄다. 치명타 얼마나 잘 떠주냐 싸움인데, 이게 한 번 치명 안 터지면 DPS 확 떨어지거든요. 막 그 기본 치적이 60에서 70%인데 왜 치명 안 터지면은 진짜 크거든요. 이게 좀 애매해. 그래서 제가 DPS 옛날에 찍은 게 1300에서 1700 막 이런 왔다 갔다. 그리고 이게 버스트는 딜 몰 때가 안 좋단 말이에요. 사람들이 다 3법을 받고 암수 뿌리고 바드 빨고 있을 때 혼자 스택 쌓다가 막 예를 들어 쿠크 3렘 showtime 끝나고 3마 스킵 하려는데 스택 쌓다가 20stack 쌓았어. 버스트 날렸는데 노크리? 아니면 도망감? 망한 거예요 이러면. 근데 잔재는 요런 딜 몰 때 좋다 잔재는. 근데 또 다른 게 아브렐 할 때는 버스트가 좋은 것 같아. 큐브 같은 거 막 변환할 때 딜 반감이잖아요. 그때 스택 쌓으면 되거든. 남들이 딜 못할 때 혼자 딜을 할 수 있다 버스트는. 뭐 이런 상황에서는 되게 좋아. 아무튼 결론은 조건을 많이 탄다 버스트는. 뭐 치명 시너지 딜찍 안되고 딜 반감 많고 뭐 이런 경우는 버스트 아무도 못 이김. 제가 그 유튜브 보고 뉴비분들은 버스트 하는 걸 다시 생각 실제로 해보면 뉴비분들 그렇지가 않거든요. 패턴을 정확히 알아야. 제가 너무 희망편만 보여드린 것 같아서 그냥 억지로 스택 쌀 각을 만들어서, 아니 뭐 백 잡는 건 쉬워요. 쉬운데 스택 쌓아놓으면 도망갈 때가 막 언제 버스트를 털어야 할지 정확히 알고 있어야. 저도 이걸 안 될 때가 가끔 있어서 저도 힘들어하는 부분인데 뉴비분들이 이걸 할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성능은 좋죠. 뭐 DPS는 높으니까, DPS가 결국 고점이니까. 아무튼 뉴비분들은 힘들 수 있고 원래 숙련자분들 버스트 하면 이거 사기다 이렇게 느낄 수 있음. 오렙 보석 끼고 막 2000 뽑는 직업이 없어요. 확실히 배럭 구간 사기 맞음. 가성비 부캐로는 잔재보다는 전 버스트 옛날부터 계속 버스트 추천하고 있어서 아무튼 제 생각이 이렇습니다. 뭐 뉴비분들은 자기가 하고 싶은 거 하는 게 맞는 거고 뭐 이러니 저러니 해도 예전 가는 거 키우면 되죠.